자, 안녕하세요 학생들. 역사 이 점 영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조선시대 초기 여러 가지 제도 정비가 이루어지는 과정과 어, 그 구체적인 모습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오늘은 어, 교과서 사백십이 페이지입니다. 어, 본격적으로 조선의 정치 흐름의 모습을 살펴볼 겁니다. 어, 그 정치 흐름에서 우리가 살펴볼 핵심 키워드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훈구와 사림, 사화, 붕당의 형성, 이런 주요 내용들을 오늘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내용입니다. 훈구와 사림. 우선 훈구와 사림이라는 두 정치 세력의 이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훈구는 칠 대 임금 세조 때 본격적으로 권력을 잡았던 어, 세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사림은 구 대 성종 때 훈구를 견제하기 위해서 등용한 새로운 정치 세력이다 라는 개념을 잡아두기 바랍니다. 특히 사림은 삼사에 임명이 되었는데요. 자, 훈구와 사림의 등장 그리고 그 다툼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칠 대 임금 세조 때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이 내용 기억나나요? 육 대 임금 단종이 어린 나이에 왕자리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왕자리를 노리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단종의 삼촌이었던 수양대군이었죠. 수양대군은 결국 어린 조카였던 단종을 왕자리에서 쫓아내고 스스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 사람이 바로 칠 대 임금 세조였지요. 세조가 왕자리에 즉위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인물들이 목숨을 잃거나 궁궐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세조는 어, 그 사람들의 쫓겨난 없어진 사람들의 빈자리를 자신을 찬성했던 인물들에게 나눠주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어, 세조의 즉위에 찬성하고 공을 세웠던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중앙정치에 진출을 하게 되면서 형성하였던 세력의 이름이 바로 훈구가 되겠습니다. 구 대 임금 성종으로 넘어가 보죠. 칠 대, 팔 대를 거쳐서 구 대 임금 성종까지 넘어오는 과정에서 훈구 세력은 더욱더 그 힘이 강해졌습니다. 구 대 임금 성종은 너무나도 강해진 이 훈구 세력을 견제하기 위한 새로운 세력을 어, 등용시킬, 어, 어, 새로운 세력을 궁궐에 맞이하여 일을 시킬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성종은 훈구를 견제하기 위해서 사림이라고 하는 새로운 세력을 등용하게 됩니다. 이 사림들은 주로 삼사에 임명이 되었는데요.
자, 일 번 학습지 내용, 아니죠. 이 번 학습지로군요. 이 번 학습지 내용 혹시 기억하나요? 삼사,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 이 세 가지 기구를 합쳐서 부르는 용어가 바로 삼사였습니다. 삼사는 어, 권력의 독점과 부정을 방지하고 견제하는 역할을 맡는다라고 제가 설명하였죠. 그러면 성종이 사림을 등용하면서 주로 삼사에 임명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권력에 대한 견제가 가능했죠. 그렇기 때문에 성종은 사림을 삼사에 임명하면서 지나치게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된 훈구 세력에 대한 견제를 실시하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이 이후에 훈구와 사림관의 사림 사이에 본격적인 정치적 대결이 발생합니다. 이 정치적 대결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화. 사림의 여러 인물들 중에서 김종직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김종직은 조의제문이라는 글을 썼는데요. 이 글의 내용은 의제라고 하는 중국의 황제가 부하에게 어, 배반당하여 왕자리에서 쫓겨난 것을 어, 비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왕자리에서 부하가 반란을 일으켜서 의제를 쫓아낸 것을 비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훈구는 이 조의제문을 어, 읽고 사림을 다음과 같이 공격했습니다. 응? 중국의 황제 의제가 왕자리에서 쫓겨난 현상을 비판했네? 이거 혹시 너희들 사림 세력이 우리 세조 임금이 단종을 어, 왕자리에서 쫓아낸 거를 비판하는 거니? 라는 식으로 이제 주장을 하였던 것이죠. 그리고 연산군은 훈구의 이 주장을 받아들이면서 사림 세력에 대한 대대적인 탄압을 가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림들이 목숨을 잃거나, 잃거나 자신의 벼슬 자리에서 쫓겨나게 되었죠. 이 사건을 우리는 천사백구십팔 년 무오사화라고 부릅니다. 다음 천오백사 년에 발생했던 두 번째 사화, 바로 갑자사화입니다. 갑자사화에 대한 설명이 학습지 아래쪽에 붙어 있는데요. 연산군은 치어머니인, 친어머니인 폐비 윤씨의 죽음을 문제 삼아 갑자사화를 일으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잠시 구대 임금 성종 때를 다시 살펴보도록 하죠. 성종에게는 여러 부인들이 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공혜왕후 환씨. 하지만 공혜왕후 환씨는 열아홉 살이었던가요? 어, 젊은 나이에 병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종은 두 번째 윤씨 부인을 맞이하게 됩니다.
부인은 어, 성종과의 사이에서 어, 연산군이라는 아들을 어, 낳게 됩니다. 하지만 성종과 윤씨 사이에 어, 갈등, 부부 갈등이 발생하게 되고 결국 성종은 어, 윤씨를 왕비 자리에서 쫓아내고 쫓겨난 왕비를 폐비라고 합니다. 어, 폐비 윤씨에게 사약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성종은 정현왕후 윤씨와의 사이에서 진성대군을 어, 낳게 됩니다. 그리고 어, 윤씨의, 폐비 윤씨의 아들이었던 연산군은 정현왕후 윤씨의 아들로 어, 양 아들로 들어가게 되고 이후 십 대 임금 연산군으로 즉위한 상황이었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자신의 어머니였던 폐비 윤씨가 왕비 자리에서 쫓겨나고 사약을 먹는 과정에서 찬성하였던 신하들에 대한 대대적인 탄압을 실시하게 됩니다. 어, 이 사건을 우리는 갑자사화라고 하는데요. 교과서상으로는 사림이 화를 입었다, 사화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사실 이 갑자사화는 훈구와 사림 가리지 않고 어, 모두가 큰 피해를 입은 사건이다 라고 알아두어도 어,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 교과서상의 용어로는 사림이 화를 입었다, 갑자사화로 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갑자사화를 통해서 훈구와 사림 모두가 큰 피해를 입습니다. 특히 사림 세력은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큰 타격을 입고 몰락하게 됩니다. 이후 왕에 대한 견제, 신하들의 견제는 불가능하게 되었고 연산군의 잘못된 정치, 폭정이 계속되게, 계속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연산군의 잘못된 정치를 보다 못한 신하들이 반정을 일으킵니다. 어, 바르게 되돌린다라는 뜻입니다. 훈구 세력이 주도, 주도한 이 반정에서 연산군은 쫓겨나게 되고 연산군의 배다른 동생이었던 어, 대군이 왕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진성대군이 임금으로 즉위한 뒤에 불리게 되는 호칭이 바로 중종입니다. 그래서 연산군이 쫓겨나고 중종이 즉위한 이 사건을 중종 반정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보았던 그림이죠. 연산군이 쫓겨나고 반정으로 인해 연산군이 쫓겨나고 십일 대 임금 중종이 즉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십일 대 임금 중종 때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지요. 여기서 선생님이 하나 물어볼까요? 중종 반정, 연산군이 쫓겨나고 중종이 왕이 되는 과정에서 주도했던 세력은 누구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바로 훈구가 주도했댔죠. 훈구가 주도한 중종 반정으로 어, 중종이 왕자리에 오릅니다. 결국 중종은 훈구 세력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고 훈구의 세력이 다시 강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숭종은, 아, 다시 말하겠습니다. 중종은 이 훈구를 견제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사림 세력들을 등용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등용되었던 사림 인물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조광조라는 사람입니다.
조광조는 훈구 세력을 견제하기 위한 다양한 개혁을 실시합니다. 대표적인 개혁을 두 가지 적어놨네요. 첫 번째, 현량과를 실시한다. 추천에 의해서 새로운 인재를 등용하는 것입니다. 조광조는 현량과를 실시하여 훈구를 계속해서 견제하기 위한 사림 등용을 진행하려고 하였던 것이죠. 그리고 조광조의 개혁 두 번째, 중종이 왕자리에 오르는 과정에서 큰 공을 세운 훈구도 있지만 어, 어, 제대로 된 공도 세우지 않고 나도 큰 공이 있다라고 거짓되게 밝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거짓된 공적, 잘못된 공적을 삭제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이러한 조광조의 개혁들은 결국 훈구 세력에게 큰 반발을 불러일으키게 되고 세 번째 사화가 발생합니다. 천오백십구 년 기묘사화. 이 기묘사화를 통해서 사림은 몰락하게 됩니다. 기묘사화에 대한 설명이 학습지 아래쪽에 있네요. 조광조의 개혁에 대한 훈구의 반발로 어, 기묘사화가 발생하고 조광조는 처형되고 사림은 중앙정치에서 쫓겨났다. 이때 훈구가 조광조를 쫓아, 쫓아내기 위해서 되었던 핑계가 바로 주초위왕입니다. 어, 들리는 야사에 따르면 훈구 세력은 궁궐 곳곳에 있는 나뭇잎에다가 한자로 주초위왕이라는 어, 글자를 새겨 넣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주초위왕이라는 꿀로 된 글씨를 어, 새긴 나뭇잎들에 벌레를 풀었다고 합니다. 주초위왕, 주초가 왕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벌레들은 주초위왕이라는 한자말을 따라서 어, 나뭇잎을 갈아먹었, 갉아먹었고 수많은 잎에 이 글자들이 새겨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훈구들은 이 잎을 가져가서 이상한 일이 있다라고 왕에게 보고를 했던 것이죠. 자, 주초라는 이 두 글자의 한자를 서로 합치면 조자가 됩니다. 훈구는 이 주초위왕을 조씨가 왕이 된다 라고 하는 하늘의 경고라고 중종에게 이야기를 했고, 어, 중종은 결국 사림에 대한 대대적인 탄압을 실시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이 바로 천오백십구 년 기묘사화입니다. 이를 통해서 또 한 번 사림은 정치적으로 크게 몰락하게 됩니다. 다음 십삼 대 임금 명종 때로 넘어가죠. 십삼 대 임금 명종 때도 왕의 친척, 외척들 간의 다툼으로 을사사화가 발생합니다. 네 번째 사화인 이 을사사화의 과정에서 사림이 또 한 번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사화를 통해서 크게 패배한 사림, 정치적으로 쇠퇴한 사림은 지역으로, 각 지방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 지방에서 사림들은 다시 한번 힘을 기르고 중앙정치에 진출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을 모색합니다. 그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서원, 두 번째 향약입니다. 이 사원과 향약을 서, 아, 서원과 향약을 바탕으로 사림은 다시 한번 지방에서 그 세력을 확대하는 데 성공하고 결국 십사 대 임금 성종 때 중앙정치에 진출하고 정치 권력을 완전히 장악하는 데 성공합니다.
서원은 각 지역에서 글 공부를 하면서 여러 유교 인물에 대한 제사를 지내었던 학교를, 어, 어, 학문의 전당, 학교를 말합니다. 향약은 각 마을별로 있는 공동체 규칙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림은 향약을 제정하고 만들고 실시하면서 각 지역의 사람들의 마, 어, 주도권을, 각 지방 세력의 주도권을 자신들이 지었던 것이죠. 이렇게 아래쪽부터 차근차근 차근 힘을 길렀던 사림이 결국 십사 대 임금 선조 때 중앙정치에 다시 진출하고 정권 장악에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임금 성종 때, 아, 선조 때 알아둬야 할 또 하나의 새로운 단어는 바로 붕당입니다. 친구와 친구의 무리라는 뜻의 이 붕당은 정치적으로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뭐 오늘날로 치면 뉴스에 나오는 무슨 무슨 당, 무슨 무슨 당 등이 이 붕당에 해당하는 것이죠. 사림, 십사 대 임금 선조 때 사림은 본격적으로 중앙 진출을 합니다. 그리고 이조전랑이라는 벼슬 자리를 놓고 사림 간에, 사림들 간에 다툼, 갈등이 발생합니다. 이 이조전랑은 삼사, 삼사의 자리에 벼슬, 아, 삼사의 벼슬을 차지할 사람을 정하고 삼사를 임명하는 자리였, 자리였습니다. 결국 이조전랑을 차지하게 되면 삼사를 차지하게 되고, 삼사를 차지하게 되면 권력에 대한 견제까지 가능했던 것이죠. 삼사의 내용 한 번 더 반복이 됩니다. 권력의 독점과 부정을 방지하고 견제할 수 있는 삼사. 이 삼사를 차지하기 위해, 위해서 이조전랑을 놓고 끊임없는 다툼이 사림들 간에 발생하게 되고 결국 동인과 서인으로 그 무리가 나뉘어지게 됩니다. 이 최초의 무리를 바로 붕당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에 보면 자, 최초의 붕당이 형성되는 과정에 대한 글이 있습니다. 이 글을 읽고 한번 질문 일 번, 이 번을 답을 해봅시다. 첫 번째, 동인과 서인이 서로 차지하려고 했던 관직은 바로 이조전랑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심의겸과 김효원을 지지했던 사람들은 각각 서인과 동인을 형성하게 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훈구 세력, 칠 대 임금 세조 때, 세조 때부터 권력을 잡았던 훈구에 대해서 사림이 본격적으로 도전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훈구에 대한 사림의 도전 과정에서 총 네 차례 무오, 갑자, 기묘, 을사, 사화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사화에서 사림들은 패배합니다. 하지만 패배한 사림들, 몰락한 사림들은 지방에서 서원, 향약 등을 바탕으로 그 세력을 다시 한번 확대하도록 하기 위한 노력을 진행했고, 결국 십사 대 임금 선조 때 사림들은 권력을 장악한 데 성공합니다. 이후 사림들 내에서 최초의 붕당인 서인과 동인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 학습 정리 내용을 학습지 삼 번 뒷면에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이 하나 제안하고 싶은 건데요. 여러분 일 번 학습지 앞바닥 그리고 삼 번 학습지 앞바닥에 이렇게 각각의 이제 표가 있죠. 한번 여러분이 이 표를 위아래로 합쳐서 합-, 하나로 합쳐서 전체 학습 정리 내용을 스스로 손으로 써서 만들어 본다면, 어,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한국사의 내용이 훨씬 더 쉽게 이해될 수 있을 것이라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자, 지금부터 교과서 내용 정리하기 들어갑시다. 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백삼십사 페이지입니다. 자, 오늘의 내용 다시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훈구와 사림, 그리고 훈구와 사림 간의 다툼, 그리고 사림이 화를 입었던 사화까지 살펴보고 최종적으로 중앙정치에 진출한 사화, 사림이 붕당을 형성하는 과정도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 내용을 바탕으로 다음 시간에는 십사 대 임금 선조 때 발생하였던, 어, 전쟁, 임진왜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했습니다.